네, 한눈에 딱 봐도 알만한 자동차입니다. 일단 로고는 아우디, 그리고 아우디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세그먼트죠. A4. 여러분들 이 차가 왜 많이 팔리는지 한번 직접 타보고 가겠습니다. 이 차 이름이 뭐냐? A4 2.0 T 가솔린 버전입니다. 아우, 뒤에 그냥 뭐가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아우, 머리도 이상하고. 따라오시죠. 자, 타고 뵙습니다. Four Rings. 나는 아우디야. 누가 모른대? 어떤 그런 오만함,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그릴 형태는 수평 그릴로 해서 굉장히 당당함을 나타낸 듯한 그런 이미지. 그리고 자체가 뭐 그렇게 낮진 않지만 앞범퍼 있는 데가 많이 갈렸습니다. 이렇게 운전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쨌든 방지턱을 넘을 때는 주의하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네트 위에도 이 라인이 있는데 이 직선의 라인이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느낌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구리에 Sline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인이죠. 여기 정화가 있었으면 이렇게 Sline 바로 이렇게 보여줄 텐데 이 자체에 장치들을 좀 넣어놨습니다. 그냥 A4가 아니고 A4 Sline입니다. 동그라미 4개. 골프 치시는 분들 알죠? 파 연속 4개 하면 아우디라고 하지 않습니까? 파 연속 5개 하면 뭡니까? 올림픽 오륜기 다 아시죠? 예, 그러나 아우디는 4개입니다. 뒷모양은 좀 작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역시 한 골프백 한 3개 정도 들어가게끔, 그러나 접혀서 더 짐을 더 실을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또 지적했듯이 우리나라 말은 또 안 쓰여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유심히 봤는데 트렁크에 갇힐 경우도 정말 만에 하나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에서 열게끔 돼 있잖아요. 네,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삼각대 요거밖에 없네요. 네, 요런 게 좀 아쉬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
이 차는 가솔린입니다. 쉽게 말하면 일반적으로 석유라고 하죠. 석유. 일단 가솔린의 장점이 뭡니까? 조용하다! 그리고 이 차 굉장히 힘있다! 아우디 A4에는 딱 들어맞는 그런 체형을 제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운전감을 딱 보고 있는데 가솔린 딱 밟자마자 정말 치고 나가는 맛이 웬만한 디젤보다 더 좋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코너링을 아까 잠깐 해봤는데 이 맛입니다. 아, 이 맛이. 아, 제가 진짜 하체가 그냥 단단해가지고 그냥 쫙 커브 돌 때 그냥 흔들리지 않고 쫙 돌아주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차가 가볍지가 않습니다. 좀 묵직한 느낌이, 이런 주행감은 전 좋아합니다. 굉장히 마력이 높기 때문에 그런 힘을 느낄 수 있는 토크감도 좋고, 그래서 고속 치고 나가는 것도 좋고, 코너링도 좋고, 제동력도 좋고, 진짜로 나무랄 데가 없다. 다만 인테리어는 제가 역시 아우디스럽다. 계기판 자체는 아우디스러운 그런 계기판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디지털보다는 아날로그. 그래도 어쨌든 가운데에 속도감을 숫자로 표시해 주니까 눈에 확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센터 fascia와 센터 콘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역시 아우디스럽다. 조금은 복잡해 보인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대세인 HUD, HUD 뭐 그룹 이름 같죠? 그게 없습니다. 레알시승기 김대훈 기자는 항상 네비게이션 보지 않습니까? 아우디가 야심차게 한국형 네비게이션을 아무튼 도입했다고 하는데, 굉장히 평면적인 느낌이 나면서 역시 조작감이 쉽다라는 생각보다는 고민을 많이 하게 만들고, 이게 조구 서틀이 있긴 있는데 요걸로 작동하는, 제가 누차 얘기하는 터치식이 안 되는, 여전히 A4에서는 하고 화면조차도 조금 작다! 단 햇빛이 안 들어오게끔 쏙 집어놔서 그늘이 지게끔 해서 주간에도 쉽게 볼 수 있는 시야, 그런 거는 네비게이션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제 체형에 있어서의 이 아우디 A4는 굉장히 만족스럽다. 내비게이션만 빼고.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데 언덕을 그냥 말 그대로 가볍게 올라가네요. 와우! 아무튼 A4 2.0 TFSI라고 하잖아요. 이게 220마력에 35.7kg·m, 쉽게 얘기하면 35.7 토크라고 저는 얘기하는데 그 정도 힘이고, 근데 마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운전할 때 진짜 차가 막 달리는 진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번 딱 브레이크를 악셀을 올려놓는 순간 차가 그냥 드르륵 가는 느낌이에요. 토크도 좋고, 그리고 연비는 10.0km 슬래시 H입니다. 시속. 제원상으로 나쁘지도 않고요. 크지도 않고 또 작지도 않은 야무진 그런 A4 가솔린 콰트로. 한 가지 흠이라면 워셔액이 없네. 아따 진짜 뭘? 지금 비 올라고. 아우디 A4 가솔린 버전을 타봤습니다. 5천만 원대 차량일 수밖에 없는 이 A4 가솔린 2.0T. 문제는 조금 가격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굉장히 퍼포먼스와 디자인 그리고 전체적인 차 반응감 이런 거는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까지 노컷V의 김대훈 기자였고요. 제 뒤에 있는 녀석은 아우디 A4 가솔린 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